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, 네, 오늘 매매한 내용 및 그리고 뭐 장후시황 한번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는데 오늘도 뭐 거의 매매는 없었고 그냥 뭐 좀 지켜보면서 예, 좀 대응을 한 것 같은데 오늘 좀 약간 음, 좀 지루한 장이었죠. 약간 예, 뭐 크게 뭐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긴 있었는데 음, 전체적으로는 좀 약간 계속 횡보를 하면서 엔비디아 그 실적 발표가 나고서 좀 어떤 움직임이 있을까, 좀 시원하게 위로 가던지 아니면 아래로 내려오던지 뭐 결정이 있을까 싶었는데 코스피는 예, 저기 다른 이, 이슈로, 예, 정책 이슈로 좀 위로 올랐는데 코스닥은 뭐 그냥 약간 쉬어가는 느낌? 예, 그 정도로 그냥 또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. 아직까지도 좀 방향성을 못 잡고 여기서 계속 백, 어, 삼천백, 삼천이백 뭐 요쯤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지루한 장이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예, 뭐 당분간은 좀 이런 느낌이 구월도 많은 사람들이, 어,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좀 비슷한 <laughs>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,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예, 그래서 저도 뭐 그냥 가지고 있는 종목도 좀 대응하면서 예, 좀 있었는데, 위에서도 보면 하이젠알앤엠, 아, 이 종목을 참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, 예, 오늘도 어제 요때 그제 그제죠. 그제 여기 제 익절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익절 자리가 왔었는데, 음, 당연히 이거 사만 원 이상은 당연히 뚫고 가지 하고서 버텼거든요. 그래서 소량만 팔았는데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쭉 여기 좀 더 담고서 오늘 또 올라갈 때 좀 팔고, 여기서 또 당연히 익절 자리가 왔는데, 예, 이게 프리마켓이, 아, 그러니까, 예, 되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오르길래, 아, 이게 좀 자주 있는 패턴이죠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, 어, 여기 위에 보면은 보통 이제 한 번, 두 번, 보통 세 번, 예, 찌르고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약간 좀, 예, 속성 같, 어, 뭐라죠? 예, 그, 저런 건데, 예, 한번 이제 뚫지 않을까 해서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, 아, 못 뚫으니까 바로 그냥 정규장 시작하자마자 그냥 흘러내리더라고요. 아, 진짜 고통입니다. 예, 이게 여기서 쉽게 그렇게 안 갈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, 예, 예상보다 훨씬 더 괴롭히네요. 예. 하이젠알앤엠 관련해서는 정말 따로 영상을 또 어떻게 될까 이런 영상을 찍고 싶은데, 아, 좀, 예, 회사 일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좀 많이 촬영을 못 하고 있어서 이거 뭐 매매복기 이런 것도, 예, 하는 게 좀 약간 요것만 해도 좀 시간이, 예, 아슬아슬한 건 뭐 다 변명이긴 하지만, 그래서 아무튼 지금 조금 더 지켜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그 아무래도 로봇 쪽이, 예, 오늘 로보티즈가 또 여기 지금 막 흘러내리고 있는데 유상증자 이슈가 있었죠. 여기서 천억, 천억 정도 유상증자 때려가지고 이 자리에서 이게 좀 그 소문이 돌긴 했죠. 뭔가 수상하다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좀 어제도 난데없이 좀 많이 빠지고 있었죠. 그 어제 한 십 퍼센트 빠졌죠. 다른 로봇 종목들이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는데 이 종목은 유일하게, 어, 좀 유독 빠졌었거든요. 그래서 좀 수상하다 하는 얘기들이 있었는데, 역시나 이거를 그러니까 이런 그 이슈들이 얘기들이 미리미리 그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다 새 나가는 거죠. 야, 유상증자 나온다 나온다 이래서 내용 자체를 보면은 이제 뭐 우즈벡 공장에 천억 다 투입하는 건 아니고 어쨌든 뭐 다 운영비로 운영비로 사용한 뭐 전, 전액 운영비로 사용한다는 게 제일 좀 김새잖아요. 근데 그런 건 아니고 보면은 좀 저기 뭐야, 예, 우즈벡 그런데 뭐 공장을 건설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유증한다고 그러면은 예, 별로 좀 반응이 안 좋죠. 그래서 오늘 지금 막 하락을 하고, 하락을 하고 있는데, 음, 로봇 쪽이 좀, <laughs> 예, 금방 식어버린 것 같아요. 예, 여기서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궁금한데, 음, 이게 애매한 게 지금 그 원래 같았으면은, 어, 지금 시, 그 뭐랄까 테마, 그러니까 주도 테마도, 주도주도 없고 테마도 없고 하니까 로봇이 치고 가기 딱 좋은 장이긴 한데, 문제는 뭐냐면은 그 로봇주들 대부분 아시다시피, 예, 실적이 나오는 로봇주들이 거의 없죠. 예, 로보티즈가 그나마 조금 이게 적, 그 흑자가 나긴 나는데, 뭐 하이젠알앤엠 그 레인보우도 그렇고, 예, 다 레인보우는 이제 뭐 내년 내후년 다 마찬가지죠. 로봇주들이 이제 미래에 저걸 보고서 끌어, 끌어온 거기 때문에, 예, 좀 형님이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좀 실적이 받쳐줬으면은 이제 레인보우 필두로 해서 아니면은 뭐 로보티즈도 지금 분위기 좋고 하니까 한번 뚫고 갈만한데, 음, 좀 어쩔 수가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, 어, 원익, 원익, 원익 홀딩스, 예, 이 종목 같은 경우 강했죠. 오늘도 들어왔는데 이건 이제 엔비디아랑 엮여 있다 보니까 이제 개별 이제 각개전투로 가는 거죠. 이런 종목들, 예, 좀 특별하게 이슈가 있는 종목들 아니면은 좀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역시 실적이 받침이 되, 받침이 돼줘야 되는데, 음, 그래서 이게 어떻게 움직일지 지금 굉장히 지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여기서 뭐 만약에 특별한 여기서 더 이, 이거 없이 흘러내린다면은 정말 다시 이런 자리 이런 자리까지 깨고서 또 다음 모멘텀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질질 흐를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, 예, 좀 내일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, 근데 수급 봐서는 굉장히 안 좋죠. 예, 아무튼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아, 이게 참, 근데 뭐 후회봤자 의미가 없죠. 여기 평단이 왔다고 해도 여기 그때 또 팔았, 참 어려워요. 그래서 주식이 여기서 만약에 또 참 팔면 또 날아가는 경우가 있고, 안 팔았더니 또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고, 어차피 확률 싸움이긴 한데 이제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생각하는 그거에 따라서 그냥 행동을 하는 거죠. 저는 분명히 더 갈 거라고 여기서 뭐 어떤 식으로든 비비고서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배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좀 결과적으로 지금 괴로워하고 있는 거죠. 예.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인투셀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는데, 이거 요때 좀 제가 그 제가 나름대로 바라본 한 삼만 이천오백 원 요쯤까지는 충분히 올 것 같다 생각을 해서 그때까지는 좀 들고 소액 홀딩을 해서 연습을 해보겠다라고 했는데 <laughs> 좀 답답해서 그냥 팔았습니다. 예, 얼마 안 되죠. 예, 십만 원 가지고 연습해볼까 하다가 답답해서 일단 좀 정리해버렸고요. 예, 뭐 더 가더라도 어쩔 수 없을 것 같고, 예, 그리고 여기 기타 법인이 자꾸 파는 게 너무 거슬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막 계속 파는 게 좀 그, 보기 좀 그래서 일단 팔, 그냥 다 팔아치웠습니다. <laughs> 예. 그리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뭐 여기 장 초반에 좀 많이 하고서, 그리고 유중에서 확 빠졌을 때 조금 더 담았습니다. 예, 다시 여기서 샀는데 뭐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넘게 민 자리고, 뭐 소액이어서 여기서 더 빼고 한 팔, 여기 얼마죠? 예, 팔만 원 이런 자리 뭐 내, 내려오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예, 소액 좀 다시 담아봤습니다. 잡아서 들고 있고, 그리고 엔케이 이런 거, 예, 이런 것도 뭐 뉴스가 있었죠. 엘엔지 뭐 이런 걸로 해서 어제, 근데 이게 나름대로 한 육백억 정도 어제 상한가가 그렇게 갔어요. 꽤 한 육백억 정도 썼기 때문에 오늘 좀 그냥 쓱 지켜봤는데 갭이 굉장히 낮게 뜨더라고요. 삼, 사, 삼 퍼센트 이렇게 뜨길래 원래 영 퍼센트였는데 거의 조금씩 이렇게 장 다가오면서 좀 슬슬 올려가지고, 아, 그래서 뭐 슈팅 한번 주겠다 싶었었는데, 이런 거는 동전주, 동전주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굉장히, 예, 굉장히 조심해야 돼가지고 저도 뭐 그냥 소액으로, 예, 소액으로 들어가서 그냥 올랐을 때 정리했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나우로보틱스 이런 거, 예, 오늘 튀었죠. 예, 근데 로봇주들이 장 초반에는 막 오르다가 거의 대부분 상승분 반납하고서 이런 식으로, 예, 좀 안 좋은 모습 보이면서 수급도 안 좋게 마무리가 된 종목들이 많죠. 아마 좀 노란봉투법 이런 거 역시 실적이 뒷받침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일시적인, 예, 이슈로 보는 게 또 이제 다음 모멘텀이 올 때까지는 좀 흐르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또 장이 비어 있으면 한번 또 힘을 줄 수도 있는데 그러려면은 뭐 이슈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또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인벤티지랩 이런 것도 어제 상한가 갔기 때문에 좀 잡아서 여기서 좀 팔, 사고 팔고 하다가, 근데 계속 여기서, 예, 상한가 주변에서 흔들흔들 하다가 마무리가 됐죠. 예, 아마 수급이라든지 움직임을 봐서는 여기 이제, 어, 여기 이제 물, 물량의 사람들 많이 있겠지. 이쪽에 좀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좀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, 뭐 그렇게 크게, 예, 여기서 뭐 또 다 다시 다 근데 좀 눈이 가긴 가는데 일단은 그냥 좀 더 지켜보, 예, 굉장히 좀, 음, 지금 다시 보니까 괜찮아 보이네요. 예, 좀 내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어제 상한가 가고서 오늘 위에서 소화를 어느 정도 한 것 같은데, 예, 그리고 뭐 에이비엘 바이오도 요때 샀다가, 음, 요때 샀다가 좀 이제 위에까지 가는 십만 원까지 좀 홀딩을 해볼까 했는데, <laughs> 예, 그냥 또, 아, 너무 또 흔들길래 뭐 가, 갈았다 갔다 말았다 갔다 뭐 쉽게 안 가죠. 그래, 그래가지고 그냥 일단 팔았습니다. 예. 나머지 뭐, 아, 원익홀딩스 들고 있었네요. 그리고 삼양컴텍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, 예, 돌파 연습하는 겸 해서, 어, 요런 자리 예, 요런 자리 뚫을 때 이제 여기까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요, 요런 자리죠. 달라붙어 가지고 좀 위에 갔을 때 그냥 팔았고요. 그런 거 연습 한번 해봤고, 그리고 STX엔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뭐 연습 삼아서 요런 자, 어, 요런 자리까지, 예, 한 사만 이천 원까지 가지 않을까 싶어서 샀다가 좀 힘이 없고 뭐 장도 거의 마감 시간 다 돼가는 것 같아서 그냥 정리해서 뭐 실현성 이렇게 뭐 이만 육천 원 정도 있는데 뭐 큰 의미는 없고, 아, 참 하이젠알앤엠이 참 아쉽네요. 두 번이나 익절 기회 줬었는데 음, 좀 욕심을 부리다가 더 가지 않을까, 한번 이, 요 사만 원까지 확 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버티다가, 아, 좀 현금을 많이 챙길 찬스였는데 다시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질질 흘러내리면은 또 피곤하잖아요. 예. 저도 좀 고민이 많은데 머리가 좀 지끈지끈 거립니다. <laughs> 예. 근데 어쩔 수가 없죠. 예. 그래서 이런 날은 그래서 뭐 이렇게 좀 기대를 했는데, 어제 같은 경우에 기대를 많이 했는데 좀 생각대로 안 움직이고 그러면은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, 그런 날은 좀 또 점심이라든지 그럴 때 평소보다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나가서 예, 운동도 좀 하고 그러면서 좀 스트레스를 해소해야지. 주식하다 보면은 정말 매일 스트레스 받잖아요. 예, 근데 또 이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죠. 이렇게 질질 흘러내릴 수도 있고 또 내일 말아 올릴 수도 있는 건데 좀 맘대로 안 돼서 괜히 막 스트레스 받는 날에 가만히 있으면은 또 괜히 건강도 안 좋아지고 하니까 그런 날일수록 또 <laughs> 운동도 좀 더 하고, 예, 그러면서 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게 좋지 않나 싶네, 싶습니다. 예. 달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뭐 달리기 워낙 좀 그 유행이랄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아무튼 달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답답하고 머리 아프고 그럴 때는 일단 나가서, 예, 우리 집, 저희 집 근처에 이렇게 제가 뛰는 코스가 있거든요. 한 바퀴 이렇게 돌면은 한 오백에서 육백 미터 정도 나와요. 예, 그거를 이제 좀 뭐 천천히라든지 아니면 좀 답답한 좀 빨리 이렇게 해서 네다섯 바퀴 이렇게 좀 돌고 그러면은 좀 머리도 말끔해지고 하거든요. 그래서 답답할 때는 뛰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러고 나면 또, 예, 그 배도 고파지고 하니까 맛있는 거 먹고, 예, 뛰다 보면은 이게 하루 종일 이거 뭐죠? 이 숫자, 예, 호가창이라든지 아니면 주식 계속 생각하고 있으면은 어, 뭐라 뇌에 정말 요 종목들이 막 달라붙어 있는 막 그런 느낌인데, 예, 그 뛰다 보면 그런 것도 좀 날아가고 하니까, 예, 아무튼 그런 식으로 좀 하고 마지막으로, 예, 좀 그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보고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이닉스가, 하이닉스랑 요 삼전인데 이 친구들이 좀 지금 약간 정말 어느 쪽이 살아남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흘러가는, 예, 좀 시나리오가 좀 이- 쓰는 것 같아서 항상 이쪽에 수급이 들어오면은 이쪽에서 빠져나가고, 근데 좀 그 저기 뭐죠, 루머라 그럴까, 찌라시들이 좀 돌죠. 예, 삼- 하이닉스가 좀 더 뭐죠, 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이슈들이 좀 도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는 좀 지나봐야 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, 예, 외국인들이 좀 이쪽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어제 그 엔비디아 영향인지 모르겠는데, 음, 이런 것 같고, 그리고 오늘 뭐 대장주였죠. 오늘 뭐 한조회가 예, 팔천억 뽑으면서 저기 예, 현대미포랑 예, 이제 현대, 현대중공업 요 합병, 합병 이슈로 결과적으로 제일 득을 보는 건 한조회 아니냐. 그래서 이쪽이 제일 많이 올랐고 이쪽은 다 떨어졌죠. 현대미포 이쪽은 아무래도 뭐 둘이 합치면은 시너지 효과가 있긴 있을 텐데 그 뭐랄까요, 그 과정이 좀 귀찮잖아요. 아마 정지도 들어갈 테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시너지가 날 때까지 시간도 걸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야 이거 던지고서 <laughs> 일단은 이쪽으로 달라붙자 싶어서 아마 이쪽을 많이 매매, 이쪽으로 이쪽에 수급이 몰린 거 아닌가 싶어요. 예, 그래서 이쪽은 많이 던졌죠. 그리고 이쪽 현대힘스 힘스 같은 경우도 뭐 조선 쪽은 그러면은 방산 엮어가지고 이쪽으로 그러니까 기, 그 기자재랄까, 조선 기자재 쪽 이쪽에서 좀 그 이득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이쪽도 많이 올랐죠. 예. 뭐 그냥 순리 따라서 움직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뭐 두에빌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움직임 없었던 것 같고, 한화오션, 한화오션도 약간 좀 간 보는 느낌이고, 뭐 STX엔진 이런 것도 예, 그런 느낌인 거죠. 엔진 쪽. 지투지바이오 이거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좀 매매를 못 하겠어요. 예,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올라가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 막 뚫을 때 좀 달라붙고 싶긴 한데 아, 뭐, 너무 못 하겠더라고요. 예, 그냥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. 예. 그 삼중 같은 경우에는 그냥 <laughs> 그냥 저기 뭐야 이거 현대인포 이런 거 빠지니까 그냥 같이 얻어맞은 게 아닌가 싶은데 예, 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, 로봇 쪽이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데 아, 좀, 예, 실적이 안 받쳐주니까, 그리고 또 유증 이런 지금 대장격이 로보티즈인데 뭐 유증 이슈 나오고 하니까 좀 지지부진해지지, 지지부진해지지 않을까 싶, 싶네요. 방산 쪽 다시 좀 들어오는 것 같고, 현대차, 현대차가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, 로, 현대 글로비스였나? 어, 그래서 좀 로봇 쪽에 이제 좀 얘기 들어온다고 얘기가, 얘기가 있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원익홀딩스 좋고, 삼양식품 대단합니다. 예. 뭐, 뭐 이거 매매를 하고 그러진 않을 텐데 그냥 올라가는 거 그냥 멍하니 바라보고 있네요. 예. 네이버 같은 경우에 수급이 조금 들어왔는데 워낙에 살짝 들어왔다 또 다음날 두 배로 뱉어, 두세 배로 뱉어내고 이러니까 예, 그리고 뭐 이런 종목들, 예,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 좀 악재가 있었죠. 예, 부채가 엄청 많다 이런 이슈였던 것 같은데 좀 이차전지가 분위기가 좋았는데 좀 오늘 이렇게 찬물을 끼얹는 또 뉴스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에스케이 이거는 아마 저거죠. 이거 좀 나름 좋은 이슈라면 이, 어, 요거 하나 있었죠. 이, 이소영 의원이 예, 대주주 양도세 빨리 결론 내라. 이거 정말 그 개미 주주, 어, 많은, 어, 주식하는 사람들 마음이죠. 야, 이거 다 지나고 내봐야 나중에 오십억 뭐 돌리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때 돌려봐야 의미 없다. 할 거면 빨리 해라 그거죠. 예, 그래야지 이게 뭐 오르던지 하지 나중에 해봐야 효과 없다. 뭐 그런 것 때문에 지주사들이 좀 움직였죠.
그리고 뭐 인벤티지랩, 그다음 하나마이크론 이런 것도 예, 엔비디아 영향이 아닌가 싶고, 이쪽이 좀 많이 움직였고, 나머지는 조선 쪽, 그다음에 그 금융 쪽, 그다음 로봇이 좀 반짝했고, 예, 뭐 그 정도 아닌가 싶습니다. 에스케이스퀘어 이것도 마찬가지죠. 그다음에 카카오는 여전히 수급 괜찮 살아있는 것 같고 괜찮고, 좀 하루 날 잡아서 진짜 이렇게 빡 이렇게 좀 갔으면 좋겠는데, 그럼 아마 그날은 카카오의 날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아무튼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일단은 아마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좀, 어, 로봇 쪽은 좀 단기적인 이슈로 다시 좀 흐르는 양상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, 일단 또 좀 지켜보면서 저도 구월, 예, 팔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데, 예, 그런 식으로 좀 매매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 팔월 이십팔일 매매 복귀 및 장후시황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